어, 오늘 말씀 내용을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또 이전의 말씀 내용, 어제 말씀이죠. 어제 말씀을 좀 더 이렇게 어, 이해를 하고서 봐야 오늘 말씀에 좀 더 이렇게 쉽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제 말씀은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제 한 부자 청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오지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 그러니까 선생님이요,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죠. 이 부자 청년은 다른 복음서에서는 뭐 부자 또 관원이라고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젊은 나이에 그야말로 성공을 이룬 그런 사람이지요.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이 청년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영생에 어, 어떻게 얻는 길인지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십 계명 가운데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하지 말 것, 부모 공경, 이웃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이것은 모두 다 이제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의 내용이지 않습니까? 사람에 관한 그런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계명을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청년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내가 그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지요. 근데 무엇이 더 부족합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어, 그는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매우 돈독했던 것으로 보여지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이야기합니다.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해 줍니다. 자, 그때 이 말씀을 들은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다가 떠나가게 되는 그런 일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이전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를 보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제 유명한 말씀을 하시게 되죠. 이십삼 절 말씀인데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의 반응이 매우 놀랐죠. 우리는 이 말씀을 잘 들었기에, 잘 알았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고 별 생각 없이 들었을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사실 우리 마음의 깊은 곳을 또 들여다보면 역시 우리도 이 말씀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도 받았고 이 땅에 복도 받아서 부자도 되고 싶은데 부자가 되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니 이 말씀에 당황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지금 제자들의 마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부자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복을 얻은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누가 들어갈 수 있겠는가 하는 탄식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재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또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는 돈을 사랑함이 일만왕의 뿌리다라고 경고를 하셨지요. 물론 이 돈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돈에 대해서 우리도 여간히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도 쉽게 타락하고 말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주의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시내, 시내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까? 많고 많은 동물 중에서 왜 하필 송아지였을까요? 송아지는 애굽에서 이 풍요의 신으로 섬겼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는지 그 분명한 이유가 드러나는 것이죠. 그들은 풍요를 바랬고 또 그들은 재물을 바랬던 것입니다. 그 욕심이 그들을 타락시켜 버렸던 것입니다. 같이 섬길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십계명에서는 분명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우리 인간의 마음이 결국 탐욕에서부터 온다라는 것이죠. 욕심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탐심, 곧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부자 청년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줘야 하는 것일까요?
자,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의 핵심은 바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함입니다. 처음 이 청년이 와서 내가 무엇 해야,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게 십구 장 십육 절의 말씀일 것입니다. 이 질문 자체가 잘못된 것인 거죠. 내가 무엇을 해야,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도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노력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는 것이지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 부요와 권세와 재물이 있을지라도 내 힘으로 구원에 이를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다라는 이 말씀은 사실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 낙타가 어떻게 바늘귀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말이겠죠. 그만큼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단지 부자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당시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고 하는 이 부자조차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 인간은 그 무엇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계신 것이죠. 자, 그렇다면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왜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의미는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구원받은 자의 모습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 세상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사는 사람이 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단지 재물을 나누어 준다고 해도 그런 선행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고, 이렇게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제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자, 이 질문에 예수님은 참 헌신의 삶을 사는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보답이 있을 것이다. 이십팔 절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십구 절의 말씀을 또 우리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이곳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생활하면서 꼭 기억할 것은 내 이름을 위하여라는 이 단어입니다. 우리의 수고와 헌신의 목적은 다른 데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은총에 보답하고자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기복주의 신앙과 같이 어떤 보답을 기대하고 드리는 헌신이 아니라 이런 헌신은 참된 헌신이라고 볼 수 없는 거겠죠. 오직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을 사랑해서 그 마음으로 헌신하는 그 헌신이야말로 참된 헌신이라는 것이죠. 주님은 이런 헌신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구원과 구원 얻은 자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마지막 절 삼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 시작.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자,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주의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지금 이렇게 먼저 된 자로서 그들이 헌신하고 있지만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마음이 교만해진다면 언제든지 나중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얻은 이 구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겠지요. 우리는 세상 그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는, 그리고 세상 그 무엇과도 받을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그런 소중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자답게 이제 더욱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고 끝까지 겸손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율법을 지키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께서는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소유를 내려놓지 못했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혹 우리에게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음에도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주시옵소서. 또한 온전히 순종해야 할 부분에 순종하는 못, 순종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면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가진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지만 우리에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상속해 주셨던 그 주님의 은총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공로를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남아공 김종석, 정춘덕, 곽용섭, 박정진, 안성준, 김영정 선교사님과 세네갈 조항수, 조신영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오늘 또 내일 있을 우리 양육반 우리 참여하는 분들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힘과 능력과 강건함으로 함께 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삼월부터 진행되는 우리 사순절 전교인 캠페인 사십 일 목적이 이끄는 삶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이 캠페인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고 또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믿음생활, 신앙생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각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